마늘 장아찌입니다. 가스하지 않고 통째로 하는 압니다. 요 마늘 오빠 집에서 심은 마늘입니다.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 집 수리한다고 그 텃밭을 다 어게 포크레인을 어게 하기 때문에 마늘을 뺀 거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잘라주고요. 일단은 <clears throat> 얘들을 잘라주세요. 그런 다음에 칼로 요 밑부분을 자릅니다. 칼로 밑둥을 잘라주고 그런 다음에 껍질을 벗기면 양파처럼 잘 벗겨진다는 얘기죠. 껍질채 장아찌를 담는 겁니다. 그래서 물에 씻어주면 되죠. 요럴 때 마늘이 덜 야물었을 때 통째로 마늘 장아찌를 많이 담습니다. 하나하나 까서 담는 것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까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 이렇게 통째로. 그래서 이렇게 씻어주면 되죠. 물에서 이렇게 씻어주세요. 장아찌 표고버섯 꼬투리 말린 거요. 다시마, 청양고추 세 개, 홍고추, 마늘 깔끔하게 정리한 거 열세 개입니다. 그러면 청홍고추, 청양고추 이렇게 먹기 좋을 크게 자르시면 됩니다. 장아찌 양념 만듭니다. 요거 딸기를 설탕에 절여서 만든 소스입니다. 이 한 컵 하고요. 물은 또 두 컵 할게요. 이미 색깔이 나 있으니까 소금은 두 큰술 합니다. 딸기 소스가 조금 새콤하기 때문에, 새콤달콤하기 때문에 식초는 반만 딱 반컵만 넣겠습니다. 한 컵이니까 식초 딸기 소스의 맛이 시니까 반컵만 넣은 거죠. 설탕도 반컵만 넣을게요. 끓일 때 꼬투리요. 표고버섯 꼬투리 말린 거. 그 다음에 다시마 넣어주고 끓이면 되죠. 끓고 있습니다. 그럼 마늘을 일일이 이렇게 물기를 닦으세요. 마늘 통째로 합니다. 끓여서 한 김 내준 다음에 볶기만 하면 끝나는 거죠. 이렇게 착 담았습니다.
팔팔 끓고 있습니다. 그러면 불을 끄고요. 한 김을 빼고 부어주면 됩니다. 자, 청홍고추 장아찌 다 만들었습니다.